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11번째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기도 하죠. 상쾌한 하루가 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묵상하시며 하나님의 은총을 가득 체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읽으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28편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솔로몬의 잠언 이야기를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모든 지혜의 기본이요 근본이라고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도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복의 근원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해서 얻는 복이 과연 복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그것은 우리의 노력에 의한 결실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세상의 이치를 생각해보면 반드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뿌린 대로 씨를 거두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원칙이지만 실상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은 그렇게 하나님의 원칙과 그대로 닮아있지는 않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삶을 통해서 또 많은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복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저 내 노력만으로 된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 자기 교만이나 또는 자기 스스로를 너무 높게 생각해서 얻은 결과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치를 따라서 살아가는 자에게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얻는 것, 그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잘 알 수 있죠.
대학기라고 하는 중국의 고전 책을 보게 되면 그곳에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동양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경외가 결국 우리 가정 안에서의 평화로 나타나는 것이고요. 그 화평이 결국 모든 것을 이루는 가장 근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신앙은 우리에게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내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회복하는 것, 그리고 그 지혜를 우리 삶의 가장 근본으로 삼는 것, 그래서 내 자신의 변화와 또한 우리 가정의 변화, 그리고 나아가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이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것이야말로 우리 하나님의 가장 큰 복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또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우리의 의지를 허락하시고, 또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요 또한 모든 복의 출발선임을 저희들이 깨달아 알고, 오늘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을 경외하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로 삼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묵상을 위한 질문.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길을 걷기 위해 날마다 믿음의 씨앗을 뿌리고 있나요? 주 안에서 만사 형통을 찬양할 만큼 가정에서 믿음의 모범을 보이고 있나요?